Good morning, everybody. Good morning, Holy Spirit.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령님 안녕하세요. It's February sixteenth. Happy Monday. 네, 오늘은 이월 십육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연휴시죠? 네, 설 명절 연휴, 네, 가족들과 함께 하실 것 같습니다. 네, 오랜만에 가족들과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네, 말씀은요. 잠언 일 장 십육 절. Their feet run to evil. Their feet run to evil. 그들의 발이 악을 향해 달려간다. 그들의 발이 악을 향해 달려간다. 네, 혹시 어제 말씀 기억하시나요? 어제 말씀. 네, 어제 말씀은 십오 절이었죠. My son, do not walk in the way with them. Keep your foot from their path. 내 아들아, 어, 악한 자들과 함께 그 길을 걷지 말고 또 어쩌라 너의 발을 그들의 죄에서 멀리하라. 어제 그 말씀이었어요. 이어서 오늘은 왜 그러냐면 그들이 왜 어째서 그들의 길에서 멀어지라고 말하냐면 오늘 말씀에서 이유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볼까요? For 네. For 왜냐면 their feet 그들의 발이 foot의 복수가 feet죠. 그들의 발 두 발이 run to evil. 와우. 악을 향해서 막 달려간대요. And 그리고요. They make 그리고 그들이 어떻나? Make haste. Haste 여기다 쓸까요? Make haste는 서두르다죠. 막 서둘러요. 왜? 어째서 서두를까요? To shed blood. 막 피를 흘리, 흘리려고 서두릅니다. 네, 말씀이 정말 찌릅니다. 찔러. 네, 꼼짝할 수 없게 말씀이 저를 찌르는 것을 경험합니다. 잠언을 하면서 말씀이 막 찔러요. <laughs> 네. For their feet run to evil and they make haste to shed blood. 네, for their feet run to evil and they make haste, haste to shed blood. 네, 다시 한번. For their feet run to evil and they make haste to shed blood. 아멘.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너희 발을 그들이 가는 길에서 멀리하라 그랬어요. For 왜냐하면 for 왜냐하면 their feet run to evil. 그들의 발은요 run to evil. Evil은 악, 악이잖아요. 악을 향해 run, 악을 향해 run 달려갑니다.
To evil, 악을 악을 향해서 go to 서울 그러면 서울로 가다 악을 악으로 가는 거예요. 그들의 발이. And they make haste. 네, haste는 원래 조급함, 뭐 서두름, 서두름, 서두르고 급함 뭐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make haste니까 막 서두르는 거죠. 예, they make haste to shed blood. Shed는 피를 흘리다죠. 네, 흘리다. 피를 흘리기 위해서 막 서둘러요. 급해요. 이게 그 죄성이죠, 우리 안에. 네, 저도 이렇게 잠언 말씀이 계속 그런 악한 자들에 대해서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엔 불편하더라고요. 이걸 하루 종일 읊조리라고 막 그랬는데 점점 하다 보니까 아, 내 모습이 이렇구나. 내 육신의 생각이 이렇구나. 이렇게 깨달아지는 것 같아요. 아, 내 발은 어, 악을 향해 달려가고 또 그 피 흘리기 위해 급하고 이런 내 모습. 그래요. 겉으로는 막 그렇게 안 보이죠. 그런데 마음에서 어떤 사건이 부디, 사건이 오고 부딪히고 하면 예, 마음에서 어, 나의 기준으로 판단을 한다든지 뭔가 미워한다든지 예, 뭔가 분리를 시킨다든지 이런 내 모습들이 이런 나의 그 육신의 패턴, 내 삶의 패턴, 이 모습이 예, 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달려가는데 어제 그래서 하가다를 천 번을 해야겠다. 예전에 제가 몇 년 전에 천 번 하가다를 한 지 몇 년 동안 했었어요. 그때 참 은혜가 있었는데 최근에는 천 번까지 못하고 그냥 몇백 번만 했었거든요. 근데 어제도 천 번을 읊조리니까 딱 그 자유해지더라고요. 내 생각에서. 그래서 아하, 뭔가를 생각한다면, 뭔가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어떤 감정이나 이것에 이렇게 치중해 있다면, 아, 내가 지금 에, 말씀의 능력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거구나. 에, 말씀으로 채워져 있는 게 아니구나. 내공이 없구나. 내면의 힘이 없기 때문에 자꾸 사건과 사람을 생각하는구나. 그 생각이 들면서 아, 천번 읊조려야겠다. 그래서 어제 천번을 읊조리니까 마음이 평안해지고 에이 그냥 이렇게 다 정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예, 이번 명절, 명절 또 이렇게 예, 옛날 감정 떠오르고 옛날 사건 <laughs> 생각하면서 과거 소환해가지고 예전에 이랬지 불편했지 이럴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데 말씀을 읊조리면서 옛날 그 육신의 패턴을 탁 끊어버려. Stop, stop 끊어버리고 아, 악인을로부터 멀어지는 그 길에서 멀어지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 읊조려 볼까요? Their feet run to evil. 그들의 발이 악을 향해 달려간다. 예, 내 육신의 생각이 그 발은 악을 향해 가잖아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Stop 해야 됩니다. Stop. 네, 멈춰. 이것까지. Stop.
이것도 같이 한번. 네. Stop. Their feet run to ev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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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그들은 악을향해달려간다. 안 돼. 멈춰. 네. Thank you for listening and see you tomorrow. God bless you.